TexHoo 미니 PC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성능이 뛰어난 AMD R5 프로세서 덕분에 일상적인 작업은 물론 간단한 게임도 부드럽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. 십육 기가바이트의 메모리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엔브이엠 에스에스디가 장착되어 있어 멀티태스킹에도 전혀 문제 없어요. 또한 와이파이 육 지원으로 인터넷 속도도 빠르고 안정적입니다. 디자인도 아담하고 깔끔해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 주방이나 거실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요. 윈도우즈 십일 프로를 지원하니 최신 기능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매우 훌륭해요. 특히 재택근무나 학습용으로 추천드립니다. 이 미니 PC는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게임용으로 구입했는데 AMD Ryzen 세븐 프로세서 덕분에 성능이 뛰어나고 사 점 삼영 기가헤르츠의 고주파수로 속도가 빠르네요. 팔 기가바이트 메모리와 일 테라바이트 하드드라이브도 넉넉해서 많은 게임과 프로그램을 동시에 돌려도 끄떡없어요. 듀얼 에드미 포트 덕분에 두 대의 모니터를 연결할 수 있어 작업 효율도 높아졌습니다. 와이파이 육과 비티 오 점 이 지원으로 연결성도 우수하니 사무실이나 집에서 사용하기에 정말 편리합니다. 컴팩트한 사이즈 덕분에 책상 위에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 강력히 추천합니다. Chatreey 게이밍 데스크탑 컴퓨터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줍니다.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메모리와 일 테라바이트의 엔브이엠 에스에스디 덕분에 멀티미디어 작업이나 게임을 할 때도 빠릿빠릿하게 움직여요. 라이즌 오 프로세서의 성능은 기대 이상으로 고사양 게임도 문제없이 실행됩니다. 와이파이 육 지원으로 인터넷 속도도 아주 빠르고 안정적이에요. 윈도우 십일 프로가 기본 탑재되어 있어 최신 소프트웨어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작고 세련된 디자인이 공간 활용에도 좋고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가성비 좋은 선택이라 생각합니다. 정말 추천합니다.